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태풍 크로사의 영향으로 폭우가 내린 강원도에서 펜션을 운영하는 육십 대 어머니와 삼십 대 아들이 실종됐습니다. 어제 오후 왕산면에서 어머니와 아들이 펜션 주변 비 피해 등을 살피기 위해 집을 나간 뒤 연락이 되지 않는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실종 당시 왕산면에는 태풍의 영향으로 하루 동안 백구십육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는데요. 경찰과 소방당국은 전날 내린 비로 계곡물이 불어나 모자가 급류에 휩쓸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오전 펜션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인근 계곡에서 어머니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현재 삼백삼십여 명의 인력이 아들 수색에 나선 상태입니다. 한강 몸통 시신의 일부로 보이는 팔 부위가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오늘 오전 열 시 사십팔 분 한강 행주대교 남단 오백 미터 지점에서 오른쪽 팔 부위가 발견됐습니다. 몸통 시신이 최초로 발견된 곳에서 약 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지점이었는데요. 경찰은 무언가의 훼손된 흔적을 보고 몸통 시신과의 연관성에 무게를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팔 부위는 팔꿈치 아래부터 손까지 부위로 부패가 심하지 않아 지문 확보도 가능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경찰은 팔 부위와 몸통 시신의 유전자 일치 여부를 확인하고 신원을 밝히는 데 주력할 계획입니다. 광복절이었던 어제도 일본의 DHC 텔레비전이 혐한 방송을 이어갔습니다. DHC 텔레비전은 어제 방송에서도 DHC 코리아의 사과가 본사의 뜻과 다르다며 선을 그었는데요. DHC 텔레비전의 대표이사가 출연해 DHC 코리아의 공식 사과가 협박 때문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DHC 코리아의 직원들을 전부 죽여버리겠다는 협박 전화를 여러 차례 받아 한국 경찰이 출동했다고도 말했는데요. 하지만 확인 결과 경찰에 이와 관련된 신고가 접수된 기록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양현석 전 YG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삼 년 전 건축법 위반 사건과 관련해 특혜 수사를 받았다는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마포구청은 양 전 대표가 소유한 건물의 일부가 용도 변경 절차 없이 주택으로 바뀌었다며 그를 건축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는데요. 당시 경찰이 양 전 대표가 있는 YG 엔터테인먼트 사옥으로 직접 찾아가 피고발인 조사를 진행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소환 조사가 아닌 방문 조사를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특혜 수사 의혹이 불거졌는데요. 이에 경찰은 양 전 대표의 일정 등으로 사건 처리가 늦어져 직접 방문한 것이라며 특혜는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사건 상황실이었습니다.
네, 이 양현석 전 대표와 관련된 내용들이 좀 하나하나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번엔 또 특혜 조사를 받았다는 의혹이 또 휘말렸는데 경찰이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내놨다고요?
그렇습니다. 뭐 용도 변경 사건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사건은 아닌데 양현석 전 대표 워낙 유명인이고 또 해외 출장 같은 것들이 많아서 이게 아예 소환조사 날짜를 잡기가 어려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직접 찾아가서 팀장이 수사를 했다라는 거고, 어, 특히 일부 사실에 대해서는 구청까지도 확인해봤다고 하는데 특혜인지 아닌지 여부는 사실 방문보다도 그래서 처리된 결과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보면 사실은 특혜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예, 뭐 삼 년 전에 발생한 사건인데 지금 이렇게 뭐 좀 방문조사 자체가 이례적이라고 하니까 지금 양 변호사 얘기한 것처럼 그 이후에 결과가 어떻게 나왔느냐를 조사해 보면 특혜인지 아닌지가 나오겠죠. 사건 상담실로 갑니다.